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재 분양가 대폭 할인해서 마지막 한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지면적 구십칠 평, 실내 연면적은 지하 벙커 주차장을 포함했을 때 총 팔십 평 크기로 나와 있고요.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 지하에는 대형 평수의 멀티룸과 차량 두 대까지 주차 가능한 벙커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오수 직관의 기반 시설 잘 갖추고 있고요. 각 공간마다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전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전 전부 풀옵션으로 빌트인 들어가 있고요. 현재 할인된 분양가 구억 칠천만 원, 담보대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 가능하겠습니다. 인근 대형마트나 초등학교, 병원 등의 생활 편의시설은 차량으로 오 분 거리, 분당까지는 자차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